내가 응원해줄게.
괜히 일을 크게 벌이고 싶지 않습니다.
필요한 증거는 다 모았다고.
결과가 나올 때까지 해보는 거죠.
참 속도 좋아. 다시 생각해도 마음에 안 든단 말이야. 기껏 구해줬는데 고맙다기는커녕.
기술에 이은 새로운 미래 기술을.
더 소중하게 느껴져.
어때? 이 몸에게 다가온 소감이. 숨을 빼앗아주겠어.
내가 나설 차례는 없기를 바랄.
무슨 용건으로 찾아오셨나요?
그 옷의 운명이다.
덜 떨어진 여자 말고 내게 기회를 줘.
이대로 그냥 살려보낼 순 없다.
같이 놀자.
서로 사랑하는 마음은 하나야.
죽지 않을 만큼만 패주지.
초짜가 조언을 하시겠다고?
죽기 싫으면 머리 조아리고 제대로 사과해!
일일이 부르지 마.
죽여달라는 말 진심이야. 사실은 네가 죽였잖아.
기다려봐.